예, 구민호님 수고 많으십니다. 예, 이 조례가 이십 년 오월에 연령이 오십 세에서 사십 세로 낮춰졌어요. 개정이 됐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의원님께서 또 다시 연령을 개정을 하는 거거든요. 어, 물론 최근에 이제 청년 조례가 사십오 세로 일어나서 지금 이게 후속 조치인 것 같은데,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조례 개정이 활발히 일어난다라는 거는 그만큼 필요하다는 거고, 이 조례 운영 목적 자체가 우리 중장년층에 대한 지원 근거 체계를 마련하기 위함이지 않습니까?
네. 네.
이게 사실은 이 조례 개정하는 이 관심도에 비해서 이 사업이 얼마나 활발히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의문이 드는 부분이에요.
네.
그래서 의원님께서 이제 이 신중년 나이에 해당되는 만큼 좀 이 조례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중장년 내지는 신중년 분들께서 이 고용 기회를 확대하고 고용을 촉진할 수 있는 이런 곳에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이상입니다.
당부 말씀에 감사드립니다.